아멘. 할렐루야. 고백합시다. 격식보다 중요한 가치.
격식보다 중요한 가치.
격식이 무의미하다는 것이 아니라 그보다 더 중요한 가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예수님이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가르치신 일을 하셨죠. 음, 근데 가르치실 때에 열여덟 동안, 십팔 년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그러니까 꼬부라졌다는 얘기 심한 곱추 어떤 그런 질병을 가지고 있었다는 얘기인데요. 그것도 한두 해가 아니라 십팔 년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그러니까 이 사람은 원래는 건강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건강하다가 귀신 들려서 이제 앓으며 꼬부라졌다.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전도하다 보면 가끔 이런 분들 뵙는데요. 어, 꼬부라져 가지고 펴지 못하고, 어떤 노인 한 분은 뭔가 이렇게 다른 지역으로 가서 노점상을 하시는 것 같아. 근데 하나는 한 손으로는 카트 끌고 한 손으로는 이게 보자기에다가 뭔가를 싸서 걸어가는데, 보자기에 싼 이 짐이 이분한테는 지팡이 노릇을 하는 거야. 이렇게, 이렇게 짚어가면서. 어느 날 좀 제가 도와드리려고 했더니 놔두래. <laughs> 그게 자기 더 편하다고. 그래가지고 안타까운 모습 그냥 지켜만 본 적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이분은 완전 기역자도 아니고 그 구부러졌어요. 이렇게. 예, 몇 도라고 할까? 완전 뭐, 어, 백팔십 도가 정상이라 그러면 백팔십 도에서 이렇게 구부러졌으니까 한 뭐 칠십오 도 정도까지 이렇게 확 심하게 구부러진 분이, 그런데도 이분이 참 걸어다니시면서 일을 하시는 거 보면 야, 대단하다, 이런 생각을 한 적이 있어요. 그렇지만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 보따리 한 손으로는 카트를 끌고 한 손으로는 이게 지팡이, 근데 카트 바퀴가 제대로 안 돼가지고 막 <clears throat> 아무튼 그러신 분이 있으셔서 좀 안타깝다는 생각을 한 적이 있었는데, 오늘 십일 절에 열네 달 십팔 년 동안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서 조금 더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근데 중요한 것은 이 여자가 지금 어디 있다는 거예요? 어, 주님이 말씀을 전하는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겁니다. 어, 보통 이 정도 고통이 있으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내가 무슨 죄를 지었길래, 우리 그러지 않습니까? 세상 사람들이 바라볼 때도 저 사람은 뭔가 잘못한 거 있으니까 저런 질병이 있나 봐 라고 우리는 자기 자신의 어떤 연약함을 돌아보기에 앞서서 그런 사람들을 먼저 그런 식으로 평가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조금도 펴지 못하는 한 여자가 있더라.
근데 이 여자는 주님이 말씀을 전하는 그 자리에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께서 보시고 불러 이르시되 여자여 네가 네 병에서 놓였다 하시고 안수하시니 여자가 곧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지라. 참 얼마나 멋집니까? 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실 일에 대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그렇게 말씀했지 않습니까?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느니라. 그러면서 하신 말씀이 이 말씀이 오늘 너희에게 임하였다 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죠. 그러니까 그 말씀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는 우리 주님을 통하여서 그 말씀이 성취되는 역사를 경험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이죠. 그러니까 십팔 년 동안이나 고생했다는 것은 얼마나 힘들었다는 얘기겠어요. 음. 그래서 열여덟 해 동안이나 귀신 들려 앓으며 꼬부라져 조금도 펴지 못하는 여자. 이 여자는 날마다 마치 삼십팔 년 동안 그야말로 어, 걷지 못했던 그런 베데스다 연못의 그 사람처럼 이 사람도 역시 마찬가지죠. 십팔 년 동안이나 또는 열두 해 동안 혈루증 앓았던 여인, 이 모든 사람들은 그 질병이 안식일이니까 내일 나았으면 좋겠어요, 이런 사람이 있겠어요? 아무리 안식일 할지라도 그 안식일이라도 자기 질병이 나았으면 좋겠다라는 일말의 기대와 희망을 가지고 아마 주님 앞에 섰을 수도 있겠죠. 예수님께서는 이런 모습을 보시고 안수하셔서 고쳐주셨다. 근데 이 모습을 봤더라 그러면 어떤 현상이 나타나대요? 음, 십칠 절 하반절과 같은 모습이 나타나대죠. 온 무리는 그가 하시는 모든 영광스러운 일을 기뻐했다. 온 무리. 근데 누구만 빼고? 회당장만 빼고. 어, 회당에서 가르쳤는데 회당장이 예수께서 안식일에 병 고치신 걸 보고 분을 내었다. 그리고 무리에게 이르되 일할 날이 엿새가 있으니 그동안에 와서 고침을 받을 것이요 안식일에는 하지 말 것이니라 하거늘, 직접적으로 예수님께 말씀을 하지는 못하고 예수님 들으라고 옆에 사람들한테, 우리 왜 그러지 않습니까? 직접적으로 말을 못하지만 괜시리, 예, 어디 가서 뭐 빰 맞고 어디 가서 화풀이 한다는 그런 식으로 예수님께서 그런 행하신 놀라운 이적을 보면서 야, 저분 대단하시다 이러는 것이 아니라 무리를 향하여서 안식일하면 안 돼! <laughs> 이런 거죠. 왜 안식이라고 그래? 어, 이게 지금, 어, 무리를 향하여서 그야말로 회당장의 권위를 가지고 막, 어, 그렇게 하지 말라고 이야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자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이르시되 외식하는 자들아, 너희가 각각 안식일에 자기의 소나 나귀를 외양간에서 끌어내어 이끌고 가서 물을 먹이지 아니하느냐. 자기 소, 염소, 말 이런 것들은 끌고 가서 물을 먹이면서, 그러니까 그들이 정했던 규칙에 의하면 안식일에 이렇게 끌고 가서 물 먹이고 이런 것들도 일하는 거거든요. 어, 그러니까 스스로 자신들을 위해서는 이렇게 안식일을 범하면서 선한 일을 행한 걸 가지고 뭐라고 그러느냐라고 지금 주님이 책망을 하시는 모습인 것이죠. 음, 십팔 년 동안이나 열여덟 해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임받이했다면 예수님이 오신 이유는 뭡니까? 마귀 권세를, 마귀 사탄의 권세를 멸하시러 이 땅에 오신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은 마귀 사탄의 권세를 그야말로 멸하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데 그것이 안식일이니까 안 하고 어, 다른 날 그 일을 해야지 라는 법이 없죠. 어, 즉 생명의 역사, 생명의 역사는 일주일 내내 우리 주님을 통하여서 이루어지는 것이 마땅함에도 불구하고 이것에 대해서 그야말로 뭐라고 하고 있는 이 에, 회당장의 모습 자체는 어찌 보면은 굉장히 형식주의적인 그런 어떤 어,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회당장은 정말로 안식일을 사랑해가지고 너무너무 안식일이 소중하고 사랑하는 사랑스러운데 이날에 뭔가를 했어? 이런 것이 아니죠. 이 회당장의 마음속에는 자신이 만든 틀, 요 틀을 벗어나는 것을 굉장히 싫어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다 보면 이런 경우가 있는 것을 종종 보죠. 신앙생활이 말씀대로 신앙생활을 하는 그런 모습이기보다는 우리가 신앙의 어떤 틀에 젖어서, 형식에 젖어서 그 틀을 조금만 벗어나면 굉장히 어, 안절부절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는 사람들이 있는 걸 봅니다. 그러면서 곧잘 뭐라고 핀잔을 하는 경우가 있죠. 아, 그러면 안 된다는 둥, 저러면 안 된다는 둥, 어, 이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근데 우리 이런 모습에 대해서 항상 우리 자신을 돌아볼 때 내가 만들어 놓은, 내가 갖추어 놓은 그런 격식 안에서 행하는 것은 아닌가 라는 걸 우리가 돌아볼 수 있어야 되죠. 여러분, 예수님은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마가복음에서는 예수님은 인자는 안식일에도 주인이니라. 마태복음, 누가복음에는 안식일의 주인이다 라고 했지만 마가는 특별히 안식일에도 주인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안식일에도 주인이라는 얘기는 다른 날도 주인이다 라는 말씀이겠죠. 어, 이처럼 예수님이 안식일의 주인이기 때문에 주인이라는 개념은요, 아버지라는 개념과 거의 유사합니다. 주인이라는 개념은 생명의 곡간, 생명의 곡간의 열쇠를 가지고 있는 자가 주인이에요. 그러니까 주인은 어떻습니까? 생명을 줄 권리가 있는 자잖아요. 생명을 줄 권세가 있는 자입니다. 그러니까 안식일의 주인이신 예수님은 십팔 년 동안이나 사탄 들려 사탄 때문에 꼬부라진 이, 이 사람에 대해서 그 말로 어, 질병을 고쳐준 이, 이 모습은 굉장히 칭찬받아 마땅한 일임에도 불구하고 회당장은 오히려 이것을 책망하고 핀잔을 주고 있다. 이 사람은 어때요? 규칙이 생명보다 더, 형식이 사랑보다 더 우선이 된 그런 삶을 살고 있었던 사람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한마디로 말하면 종교적 시스템으로 지금 이 사람은 삶을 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 율법의 핵심이 뭡니까? 율법의 핵심은 사랑이죠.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 사도 바울이 로마 교회를 향해서 썼던 말씀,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다 라고 말씀한 걸 봅니다. 즉 율법의 핵심이 십 계명이라 그런다면 십 계명의 일 계명부터 사 계명까지가 하나님을 향한 사랑 아니겠어요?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가 결국 인간을 향한 사랑. 그러니까 대인계명은 사랑이요, 대신계명도 사랑이에요. 두 개를 꽉 짜면 사랑하는 한 단어가 나올 터인데, 그 가운데 특별히 안식일에 대한 계명도 역시 마찬가지, 그 주제는 사랑과 자유, 희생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해방이라고 말할 수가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해방되지 못해, 질병에 사탄에 눌려서 해방되지 못했던 이 여인을 해방시켜준 것이 진정한 자유와 회복, 이것을 누리는 날이 안식일일 텐데, 회당장은 이러한 어떤, 어떤 실질적인 내용, 핵심보다는 격식과 형식과 규칙에 사로잡혀 있어서 안식일의 진정한 의미를 놓쳐버리고 말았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그렇다면 예수님께서 이 여인을 고쳐주시기 위한, 고쳐주신 원인이 뭘까? 왜 이 여인을 고쳐줬을까? 여러 가지로 생각할 수 있겠지만 먼저는 이 여인이 아브라함의 딸이다 라고 십육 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십팔 년 동안이나 사탄에게 매임받은 이 아브라함의 딸을 안식일에 매임에서 푸는 것이 합당하지 아니하냐. 이 여인은 아브라함의 딸이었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아브라함의 딸이라는 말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아브라함의 딸이라는 얘기는 언약의 자손이다라는 의미입니다. 믿음의 조상이라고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통해서 일곱 번의 언약을 맺으셨습니다. 언약의 핵심은 뭡니까? 하나님의 나라거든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때요? 나라는 국민과 영토와 주권, 그 가운데는 분명히 그 나라의 국민, 백성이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딸이라는 얘기는 분명 하나님의 자녀다라는 그런 언약적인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이죠. 즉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주님은 그를 그저 놓아둘 수가 없었던 것이죠. 이처럼 우리 주님이 언약 백성인 이 여인을 고쳐 주실 수밖에 없었다. 즉 하나님의 나라에서는 어떤 사람도 배제가 되어서는 안 된다는 얘기죠. 우리 예수님은 사도 바울의 입술을 통하여 디모데후서 사 장 이 절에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이르기를 원한다라는 그 말씀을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말씀을 전파하라 라고 하면서 가르치고 있는 것이죠. 그 누구도 구원에서 제외되기를 원하시는, 원하지 않는다. 그 누구도 구원에서 제외되는 것을 우리 하나님 원치 않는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아브라함의 딸, 즉 언약의 자손이기 때문에 이 여인은 고침받기에 합당하다라는 얘기죠. 두 번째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두 번째는 보니까 이 여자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십일 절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의 자리에 있었다는 얘기입니다. 말씀의 자리에, 여러분 꼬부라져서 조금도 펴지 못한 이 여인이 말씀의 자리에 나오기까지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때요? 꾸역꾸역 나와서 말씀을 듣는 자리에 이 여인이 나와 있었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 가끔 그런 얘기하잖아요. 우리 박영도 집사님이나 연로하신 분들은 이 삼 층까지 올라오는 모습이 마치 힘겨워서 등산하는 것 같은 그런 모습으로 올라오시는 경우가 있는 걸 보는데, 우리 주님은 이런 모습도 다 지켜보신 줄 믿습니다. 십이 절에 주님이 예수께서 어떻게 보시고 그랬죠. 보시고. 우리 주님은 우리의 생각과 말과 행동을 다 보시는 분이십니다. 그리고 보시고 역사하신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이 예배당에 나와서 이 새벽을 미명을 깨워 기도하는 이 모습, 또는 가정에서 깨어서 기도하는 모습, 이 모습을 주님이 다 보시지 않으시겠습니까? 이처럼 우리 주님은 우리가 어떻게 예배하는가라는 것을 지켜보고 계시는 분이시다. 따라서 예배 현장에, 말씀의 현장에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나왔다 할지라도 우리 주님은 보시고 해결하시는 구주 주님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세 번째는 우리가 어떤 어려움을 가지고 있는 이 사람이라 할지라도 어때요? 그 어려움이라는 것은 그 사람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어때요? 당장에 그 문제가 해결되어지는 것이 결국 그 사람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온전한 바른 모습인 것이죠. 따라서 십팔 년 동안이나 고난 당하고 있는 사람 입장에서 본다 그러면 해결되고 치료되고 고침받는 것은 지금 당장에 이루어져야 될 일이라는 얘기죠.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라고 주님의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이라는 얘기죠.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가 미뤄서는 되지 않습니다. 지금 내가 은혜를 받아야 되겠다, 지금 내가 고침을 받아야 되겠다 라는 각오를 가지고 우리가 기도하고 주님을 배울 때에 우리 주님은 당신의 가장 합당한 때지만 그 고통이라는 건 당장에 고침을 받기를 원하시는 것이 또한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이처럼 고침받은 이 여인의 반응은 또한 어떻습니까?
곧바로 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다라고 말씀하고 있죠. 사도행전 삼 장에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 앉은뱅이 된 사람을 일으켰을 때 그 남자가 그 사람이 했던 행동도 뭡니까? 성전에 들어가 뛰어거리며 하나님을 찬양했다라고 말씀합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배은망덕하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한마디로 말하면 은혜를 헛되이 받지 않았다라는 얘기죠. 이처럼 말씀의 자리에 십팔 년 동안이나 그야말로 심한 곱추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말씀의 자리를 찾아온 이 사람에 대해서 우리 주님이 이 병에서부터 놓임을 받게 한 것은 지극히 당연한 모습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가 있다는 얘기죠. 우리 주님은 사모하는 심령을 만족시키시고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라는 시편의 말씀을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십팔 년 동안이나 고통당했던 이 사람을 해방시켜주는 여는 이 여인에게 있어서는 하루하루를 더 기다린다는 것이 굉장한 어려움으로 보여줄 수가 있었다는 얘기죠. 너무나 긴 시간이었던 얘기죠. 따라 우리 주님은 어때요? 내일이 아니라 당장에 이 여인을 고쳐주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요 주님의 사랑이다 라고 말씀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참된 사랑은 따라서 참된 사랑은 지금 여기서, 그렇죠? Now here, now here입니다. 어, 지금 여기서 참된 사랑이 이루어질 수 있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안식일의 근본적인 핵심 자체가 사랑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사랑을 통하여서 이 여인이 해방된 기쁨, 감사. 여러분 신명기 오 장이나 출애굽기 이십 장에서 우리 주님이 십계명 가운데 특별히 안식일에 대한 개념을 말씀할 때는 신명기서에서는 해방이라는 의미를 굉장히 강조하고 있는 걸 보게 됩니다. 해방은 이 여인은 질병으로부터 놓임을 받는 이 자체가 해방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안식일의 핵심 자체가 주님의 사랑을 통한 해방의 의미가 이 여인에게는 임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오늘 이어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십팔 절부터는 겨자씨와 누룩의 비유입니다. 이십이 절부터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즉 하나님 나라의 본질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왜 이 문맥이 등장할 수 있는 이유는 겨자씨는 어때? 가장 작은 씨지만 나무가 되어서 새들이 깃든다라는 얘기죠. 누룩은 어때요? 보이지 않지만 부풀어서 그야말로 부풀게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는 것이죠. 이처럼 하나님의 나라라는 것은 거창한 어떤 틀이나 시스템이 아니라 한 영혼을 향한 작은 사랑에서부터 시작된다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어때요? 이 여인에게 하나님 나라를 경험케 하시기 위하여서 회당에 말씀을 듣는 많은 무리 가운데 한 사람을 고쳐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전파되는 것인가를 이렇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말씀을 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오늘도 우리 주님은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며 말씀의 자리에 있는 그 사람을 향해서 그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를 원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새벽 미명을 깨어 주 앞에 나와 기도하며 하나님 뜻을 구하는 우리 모습을 주님은 보시고 역사하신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날마다 주님께 받은 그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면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사야 오십팔 장 육 절 말씀 이렇게 또 말씀합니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합니다. 조금이 가까운 금식 기도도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그 금식 기도의 핵심은 사랑이어야 된다라는 얘기입니다. 호세아서 육 장 육 절에는 나는 인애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아니하며 번제보다 하나님을 아는 것을 원하노라. 번제, 형식, 격식 중요하죠. 그러나 그것보다도 더 하나님을 아는 것 핵심 내용이 더 중요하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미가서 육 장 팔 절에도 사람아 주께서 선한 것이 무엇임을 내게 보이셨나니 여호와께서 내게 구하는 것은 오직 정의를 행하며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하게 내 하나님과 함께 행하는 것이 아니겠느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한 날도 우리를 통해 하나님은 그 사랑이 흘러가게 하기를 원하십니다. 이미 우리는 구원받고 이미 하나님의 아브라함의 자녀로서의 복을 받아 누리고 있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여전히 십팔 년 동안이나 꼬부라져 있는 이 사람과 같은 영적인 꼬부라짐을 겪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주님 우리를 통하여 그 꼬부라진 자를 주님께로 인도해서 그 자가 노멸 받고 해방을 경험케 하는 그런 축복의 통로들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하나님은 원하신 줄 믿습니다. 오늘 한날도 우리 눈을 들어서 그런 영혼들을 바라보고 주께로 인도할 수 있는 축복의 통로들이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